좀 깊이 들다 보면 이게 또 우리가 또 북침하는 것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이 말씀입니다. 그래서
잠깐 중지하세요.
잠깐요.
아니, 아침에 신상 발언도 있었잖아요.
나중에 마치고
듣고 우리 야당 의원님들 제가 의원 이름
두 번째 시간이 될런지는 모르겠는데 의장님 후보자 시절에 북한의 국경선화 작업의 이유에 대해서 지금 자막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신 적 있으시죠?
예, 그렇습니다.
그런데 9월 25일 날 우리 대통령께서 미국에서 발언한 내용을 한번 보면 이게 우리 국민들이 생각할 때는 지금 의장님이 생각하는 거하고 대통령이 생각하는 거하고 국방부 장관이 생각하는 게 다 달라요. 보이시죠? 자막 한번 보세요. 우리가 우리 한미연합 훈련하는 거라든지 이런 게 우리가 북침을 하려고 연습합니까?
아닙니다.
그건 아니지 않습니까?
예.
어디 보면 자, 이래 좀 깊이 들다 보면 이게 또 우리가 또 북침하는 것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이 말씀입니다. 그래서
잠깐 중지하세요.
잠깐요.
아니, 아침에 신상 발언도 있었잖아요.
나중에 마치고
듣고 우리 야당 의원님들 제가 의원 이름 제가 지적을 안 할게요. 한 의원님이 들으시고 질의를 하시고 그 질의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또 반박할 게 있으시면 기회가 오거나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하시면 되지, 발언에 끼어드시는 거는 좀 자제해 주세요. 응? 아니, 여당이시잖아요. 이제 그렇게 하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?
없는 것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.
자,
있는 것 가지고 혹시 국민들이 이렇게 의혹을 할 수도 있다 이 말을 이야기하는데
그래서 팩트가 잘못되거나 뭐 문제가 있으면 발언을 요청하셔서 정정할 기회를 드릴 테니까 그때 하시기 바랍니다. 질의 계속하시기 바랍니다.
국민적 의혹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9월 25일 날 이런 말씀을 하고 그 뒤에 합참의장 취임을 하고 대통령께 따로 뭐 보고한 적 이런 사항이 보고한 내용 이런 게 있습니까?
지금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내용을 알고 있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대통령께서 저 말씀하신 거는 그
예.
대한민국의 투자를 유치하기 위한 투자 서밋에서 우리 지정학적 리스크를 감소하기 그런 차원에서 말씀하신 거지 우리가 이거를 뭔가 공격을 통해 가지고 북한이 방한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하셨다고는 생각하지 않을 뿐더러 지금 그 방벽의 역할이라는 게 월남을 방지할 목적뿐만 아니라 사실 방벽이라는 자체는 쌍방의 단절을 의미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남쪽에서 공격을 한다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나도 그렇게 됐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또 어떤 국민들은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합참의장이 국방장관이나 정치적으로 봤을 때 대통령은 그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있지만은 이거 도달을 잘해가지고 그런 그릇된 대통령이 다른 모든 발언을 하는 걸 똑바로 보셔야 된다 이런 뜻에서 제가 이야기하는 겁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?
예.
네, 강대식 의원님 필요하시면 추가 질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